누가복음 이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은 우리 예수님께서 탄생한 이야기와 또 예수님께서 그 어린 시절을 어떻게 보내셨는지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clears throat> 어린 시절은 성경에서 이것이 유일한 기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마태복음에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누가복음과 이제 마태복음을 잘 비교해 보면서 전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태어나신지를 우리가 구성할 수가 있죠. 그래서 Shepherd Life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공부한 적도 있습니다. 시간 순서로. 그래서 그때 기억으로는 예수님께서 이제 누가복음 순서대로 이렇게 탄생이 되셨는데 성전에 팔 일 만에 가셨다가 다시 오셨고, 이제 그 조금 지나고 한, 한두 달 베들레헴에 있을 때 그때 에, 마태복음에 나오는 동방박사들이 그 예수님을 <clears throat> 경배한 것이 아니냐, 이제 그렇게 판단하기도 합니다. 예. 여하튼 오늘은 이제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특별히 우리가 주목할 만한 중요한 사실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태어나실 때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대했는가, 어떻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반응을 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뭐 몰랐고 또 굉장히 무관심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지금 베들레헴에 호적하러 올라온 그 사람들은 그저 호적하는 것, 이것만 <clears throat> 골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관방에 꽉 차 있는데 밖에서 산모가 이제 막 아기를 낳을까 말까 하는 이런 상태에 들어와도 그냥 무심한 거예요. 자기 방을 내줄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각자 자기, 자기 입장만 생각하고 있는 참 이러한 사람들이죠. 예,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 관심이나 갖, 갖겠습니까? 예, 그런 오늘날 이 세태도 어찌 보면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예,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습니다. 이런 세태와 거의 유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님께 무심했고 그 결과로 우리 예수님이 여기 여관에 있을 곳이 없어가지고 말 구유에서 이제 태어나시는, 물론 그것은 하나님의 어떤 계획 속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더 낮은 모습으로, 사람이 되신 것도 낮아지신 모습이지만 말구유에 태어나심으로 더 낮고 천하게 여김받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시고 그들을 돌보시려는 그런 음, 모습이죠. 그래서 어, 그렇게 오신 것이긴 하지만 그 빌미를 제공한 것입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산모를 보고도 동정심도 없고 이기적인 이런 모습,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런 메시아 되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리가 없죠. 이런 상황이 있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랬는데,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님의 오심을 매우 기뻐하는 이런 부류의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누가는 지금 그런 부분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먼저 목자들입니다. 당시의 목자들은 아주 천한 직업이죠. 목동이니까 양치는. 그런 목자들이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최초로 발견하고 그리고 가서 최초로 경배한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동방박사들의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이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목자들이 처음 본 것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가서 이 주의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한 이야기도 마리아와 요셉에게 전달까지 해준 거죠. 그런 귀한 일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그런 귀한 일을 하게 된 것은 물론 하나님의 결정과 선택에 의한 것이지만, 그래도 <clears throat> 그들이 그나마 귀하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은 그 밤에 졸지 않고 자기 그냥 목, 목자가 밤에 양들을 지키는 일이 뭐 쉽지 않겠지만 자기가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의무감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충실하게 잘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네, 그러다가 이렇게 이런 참 놀라운 일에 참여를 하게 된 것입니다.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어진 직무에 그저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죠. 사회적으로는 천, 천한 직업에 있다고 여겨지지만 그래도 자기가 맡은 직무에 충성을 다하고 있는 사람. 오늘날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자, 어떤 일에 자기가 충성스러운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쓰시고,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어제나 오늘이나 또 미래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신앙의 덕목은 아마도 신실함일 것입니다. 변함이 없는 것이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잠깐 하고 사라지는 것은 별 소용이 없습니다. 차라리 안 하느니 못하는 경우도 많죠. 근데 꾸준한 목자가 그런 모습을 가졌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천군 천사가 그들에게 이 기쁜 소식, 온 백성에게 이 구원, 구원의 소식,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러 오는 이 구원과 평화, 이것을 예수님이 주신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온 세상에 평화, 평화의 왕으로 오신다고 우리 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평화가 임하는 곳은 주님이 계신 곳이에요. 분열이 있고 다툼이 있고 미움이 있는 곳은 반대로 사탄이 왕성히 역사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뭐 교회 공동체도 하나가 되어 있는 것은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 지금 그런 아름다운 교회죠. 그런데 자꾸 싸우고 다투고 하고 있으면 이 지금 성령의 역사하심보다 사탄이 자꾸 준동하고 있다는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특별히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 그 평화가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귀한 소식을 지금 이 목자들이 마리아와 요셉 구유에 누인 아기에 가서 다 얘기해 줬을 때 그 중에 특별히 우리가 마리아는 이것을 깊이 생각하는 거야. 아, 처음에 천사들이 자기에게 예수님 오신 그 뭐 이것까지 들었고 자기, 자기도 알잖아요. 지금 이게 사람의 통해서 아기가 태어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잉태로 태어났다는 것도 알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지금 목자들이 한 이야기를 귀담아 듣는 거죠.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구주다, 내 아들이지만 구세주다 하는 것을 지금 알고 있는, 점점 점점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목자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이렇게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고, 경배했고 감사했다는 것이고, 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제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시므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팔 일 만에 이제 당시 그 절기를 준수하고 있죠. 절기를 지켜서 팔 일 만에 첫째, 첫 아들은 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첫 태생은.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고 비둘기 이런 것들 해서 정결례를 행하고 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성전에 있다가 알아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예수님 이렇게 구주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시므온이었다는 것이죠. 시므온은 어떻게 알게 됐는가? 시므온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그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넌 죽기 전에 꼭 볼 것이다 하는 그런 약속을 받았는데 이 약속을 잊지 않고 계속 믿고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예수님을 드디어 만나게 된 것이죠. 여기에 보면은 이십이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그래서 그냥 흘려보낼 수도 있겠지만 이는 이 시므온은 그것을 계속 마음에 담아두고 성전에서 계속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데 아, 어느 날 딱 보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함으로 알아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축복, 안고 축복하고 감사하고 부모에게 부모를 축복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것을 예언도 하고 이런 귀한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그것을 본 목자나 또 그것을 알고 그 친히 안고 그것을 또 예언하는 시므온이나 참 귀한 것이죠. 근데 이, 이 시므온이 그렇게 된 것은 믿음과 인내, 인내, 기다리는 것이죠. 그런 것을 통해서 이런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분이 안나죠, 안나. 안나는 과부가 결혼하고 칠 년 후부터 과부가 돼서 이제 나이가 팔십사 세가 되었습니다. 당시로 보면은 이제 노인이지, 노인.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예수님을 또 이렇게 만나게 되었는가? 다른 게 아니에요. 이분은 그냥 성전에서 살다시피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금식하고 주야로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삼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예, 그리고 이분도 특징이 무엇입니까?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냥 늘 하나님을 변함없이 섬기더니 때가 딱 됐을 때 우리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뭘까? 목자, 그리고 시므온, 안나. 공통점이 무엇이겠습니까? 변함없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끝까지. 목자도 그랬고 시므온도 약속 믿고 그냥 그 성전에서 계속 기다렸던 것이죠. 그리고 안나도, 안나는 무슨 약속을 받은 건 아니지만 그냥 늘 하나님 섬기는 모습으로 성전에서 기도하고 주야로 기도하고 떠나지 아니하고 있더니 이런 영광을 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모습이 어떠해야 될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우리가 늘 변함없이 주님을 그렇게 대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살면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는 우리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인데, 이제 열두 살이 됐을 때는 유대인들은 성인식을 하는, 성인식. 드디어 이제 당신은 어른이 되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열두 살이 됐을 때 성인식을 하려고 이 유월절 절기에 예루살렘의 부모님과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가서 놀라운 일이 있었는데, 우리 예수님이 그 성전에 있는 여러 랍비들, 선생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었는데 그 대화의 수준이 너무 높아서 거기 있는 그 선생들이 다 놀라고 이제 이런 상황인데, 너무 거기에 이제 집중하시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가는 것도 모르고, 또 부모님도 이상해요. 아들이, 아들을 또 데려가지도 않고 그냥 어쨌든 떠났다가 어? 없네? 그리고 사흘 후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서로 아니 야 너 왜 여기 있어? 뭐 이럴 때 예, 또 유명한 예수님의 말씀이 있죠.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니라 하시니, 예, 이 말씀에 예, 잘 몰랐지만은 또 마리아는 또 이 말씀을 마음에 두었다. 오십일 절에 보니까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그래서 마리아는 지금 계속 예수님에게 나타나는 일들을 마음에 두고 있다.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요셉의 아들이라고만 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지금 이 말씀은 예, 그 부모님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 불, 불경스럽다 이렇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 집에 내가 있어야 될 줄을 모르십니까? 나는 당신들의 아들이로서의 모습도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것을 스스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열두 살의 예수님이 자의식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신학적으로 중요한 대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있었을까 모를까? 이거 아니에요. 자의식. 근데 분명히 있었던 것이죠. 열두 살 시절부터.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린 시절에도 당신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그 준비를 하고 계셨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열두 살부터 서른 살 될 때까지 <clears throat> 이 공생애 사역의 준비 기간이 기록된 것은 없지만은 주님은 이것에, 요것을 볼 때에 이후에 열두 살 이후 삼십 대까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시고 준비를 잘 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어, 이 본문을 통해서 그러면서도 우리 예수님은 부모님께 순종했다. 오십일 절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이후는 효자로서 마리아와 요셉에게 열두 살부터 서른 살까지 충성스럽게 했고, 그리고 나중에 아버지가 언제 돌아가신지 모르지만 돌아가셨을 때, 요셉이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 뭐 하셨습니까? 목수를 하신 거예요. 목수. 나사렛 목수. 그래서 열심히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래서 열심히 땀 흘려 일하시면서 그 어린 동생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장남이시고 쭉 여동생도 있고 남동생도 있고, 물론 그거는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난 자녀들인데 다 그 생계를 이어가신 거예요. 소년가장인 거죠. 어찌 보면. 그렇게 어, 그런 모습을 보면 우리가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부모님께도 순종했고 생계도 책임졌다면 참 열심히 살아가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직업을 가지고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가족을 부양하고 또 부모님께 순종하는 이런 모습은 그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건 성경적이고 주님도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 삶은 상당히 귀하고 가치 있는 삶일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아주 패역한 사람이다. 그렇게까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우리 교회의 우리 성도님들, 또 가장들을 이렇게 쭉 생각해 보면요, 참 훌륭한 거예요. 열심히 가족 생계를 위해서 살아가시는 그런 모습들 참 훌륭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오늘 이 전체 이 장 예수님의 탄생과 소년 시절을 보면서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실하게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면 언젠가 놀라운 영광스러운 일을 또 경험하게 된다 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이제 그러한 신실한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말씀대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